안녕하세요, 혜민농원입니다. 오늘은 오십팔 번이라고 이름 붙여진 무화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정확한 이름은 제가 자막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예. 무화과가 자꾸만 이상하게 갈라집니다. 예. 아마 이게 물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 제가 하우스에서 관주에서 물을 음, 주는 방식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직접적으로 물이 열매에 닿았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열매가 이렇게 열과 이렇게 여기저기 터집니다. 아직 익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 익지 않았는데 궁금해서, 어차피 이제 계속 물을 먹고 있으면 당도도 떨어지겠지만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수확을 해봤습니다. 오, 이거 뭔가요? 색이, 오, 이거 지금까지 봐왔던 무화과들과는 다르게 어, 다른 과육을 보여줍니다. 색도 다르고요. 이거 제대로 익으면 맛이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음. 음. 씹히는 맛이 있고요. 약간 신맛이 있다, 있습니다. 이 산미 같은 경우는 익으면 없어질 것 같고요. 음. 과일도 크고 아직 단맛이 이제 제대로 느껴지진 않습니다. 근데 열과가 있다고 해도 표피는 이렇게 살짝살짝 벗겨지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큰 표면이 있어도. 아, 이거 기대됩니다. 제대로 익었을 때 어떤 맛이 날지. 단맛은 크게 없는데 연한 산미가 느껴지다 보니까 계속 먹게 되네요. 오십팔 번은 꾸준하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은 혜민농원이었습니다.